네, 안녕하세요. 일통배관케어 대표 어재혁입니다. 오늘은 싱크대를 사용하시다가 애기 칫솔이나 청소용 솔이나 또는 수세미를 싱크대에 빠뜨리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싱크대 막힘이 유발됩니다. 그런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자가로 충분히 해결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법을 몰라서 잘못된 방법을 하다가 결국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너무 안타깝기 때문에 이렇게 이물질이 싱크대 안에 들어갔을 때 자가로 빼낼 수 있는 방법과 자가로 해결할 수 없는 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기 싱크대를 사용하시다가 특히 언제 많이 빠뜨리시냐면 싱크대 청소를 하시다가 깨끗이 하신다고 이런 가림막 같은 것들 또 다 분해하시고 청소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넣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작은 배관 안에 이런 스폰지나 또는 이런 수세미가 종종 들어가요. 또는 칫솔이나 이쑤시개 그리고 면봉 정도 크기의 이물질들 많이 빠뜨리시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즉시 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청소를 하셨다면 물을 멈춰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 크기가 크기 때문에 대개의 경우 이 주름관에서 그런 이물질들이 막히거든요. 그러면 정말 간단한데요. 비용을 들이지 않고 자가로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죠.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를 보시면 상부에 싱크대 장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이렇게 돌려서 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를 빼시고요. 그리고 하부에 보시면 싱크대 하부 배수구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렇게 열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마개가 뚜껑이 열리는 걸요. 그래서 여기 밑에 박혀있는 주름관을요, 빼신 상태에서 이물질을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이 이물질이 이 주름관 안에 있으면 해결이 되겠지만 이 주름관을 이미 지나서 하부에 있는 이 배수구로 들어가면요, 개인이 빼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그럴 때는 전문가를 부르셔야 되는데요. 많은 현장에서 여기 안에 있는 걸 이걸 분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빼내려고 <coughs> 옷걸이 같은 거나 긴 걸 이용해서 밀어 넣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점점 밀려 나가서 이 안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비용이 전혀 들지 않을 게 비용이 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가로 해결할 수 없어서 이 전문가를 불러주셔야 되거든요.
이 아래 하수 배관에 들어갔다면요, 그때는 정말 손을 더 쓰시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더 큰 공사가 되고 공동배관까지 흘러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큰 공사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